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우리 말씀 보기 전에 잠시 장례 광고 있겠습니다. 우리 1구역 박송자 권사님 부군께서 어제 저녁에 별세하셨습니다. 오늘 오후 5시에 위로 예배가 있는데 교회 출발은 오후 3시 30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례식장은 목포 효성병원 장례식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박송자 권사님 우리 부군 별세하셨는데 함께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까지 우리 말씀이 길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보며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한 덩아리 있는데 큰 타락이 쓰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또 이르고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보는 말이 나오리라. 그 탄 자가 은과 금과 땅에서 평안을 위하여 서로 죽게 하고 또 큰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멜론의 잉태요 한 나라는 어디 어디 또 만난 이유와 부족은 임하다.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성전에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하나님의 음부가 그 이로 달았더라. 그들에게 땅에 보내서 권세를 주어 금과 황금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자기들 준대로 땅에 심판하여 우리 중에 마시지 아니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려 하리라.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달나무 같이 검어지고 달은 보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매
하늘은 마귀가 말하는 것 같이 하고 각 산과 샘이 제자리에 옹졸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다 위에 말하되 우리 힘에 떨어져 못하여 않겠으니 우리 어느 곳에 그 어린 양의 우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신자에게는 어떠한 환난이 있다 해도 승리하신 주님을 믿고 인내의 삶을 살아갈 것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또 불신자들에게는 그들의 죄악성을 낱낱이 경고하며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죠. 따라서 심판은 어느 한쪽에게만 일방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두에게 임할 심판을 전하며 우리에게 다가올 시련을 미리 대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 우리에게 고난이 닥쳤을 때 우리는 우리 힘으로 이겨내려고 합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 라면서 발버둥을 치죠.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봐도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달으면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늘 특별히 이제 아픔이 있을 때 우리는 먼저 생각하는 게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병원을 생각해요. 이 아플 때는 어느 병원이 잘하지, 어느 의사가 잘 고치지 라고 먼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보다 내 노력으로 먼저 생각을 하죠. 그러나 이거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고 또 의사를 만나보고 이게 원인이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치료하는 방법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어찌해야 합니까? 라면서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 간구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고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고통이 가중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찾으면 해결될 것 같은데 하나님 찾아도 해결이 안 되고 어쩌면 그 고통이 더 가중될 상황이 생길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때 우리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원망과 불평을 쏟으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이게 뭡니까? 아무런 변화도 없고 하면서 점점점 하나님과 멀어지죠. 그러나 믿음이 단단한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을 더 굳게 붙들고 인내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점점 더 굳건한 믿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연약한 믿음으로 지금 당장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여 하나님을 멀어지고 하나님과 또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인하여 인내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이 3대 7중 재앙 가운데 먼저 일곱인의 재앙이 시작됩니다. 어린 양이 인봉을 뗄 때마다 네 생물 중 하나가 우리소리 같은 목소리를 부르고 네 마리의 말이 차례로 나타나죠. 첫째 인의 재앙에 나오는 흰 말이나 활은 모두 전쟁을 의미합니다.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아멘. 이 전쟁은 인간의 욕망과 증오가 낳은 큰 죄악이고 수많은 사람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는 엄청난 재앙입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이 전쟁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왜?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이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고 이 전쟁에 큰 소득이 없다 할지라도 이 전쟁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된다라는 거죠. 또한 둘째 인을 떼자 붉은 말이 나옵니다. 붉은 말을 탄 자는 하나님의 이 통제 안에서 큰 칼로 전쟁과 폭력적인 죽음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아멘. 이 붉은 말은 정치 권력의 억압과 폭력 그리고 내전과 살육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일어나는 일이지만 세상의 권력자들은 말로만 평화를 외칠 뿐 정작 평화를 위해 전쟁도 불사해야 한다고 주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왜 전쟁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렇죠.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없애기 위해서 또 이 모든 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전쟁을 합니다 하는데 결국 이 전쟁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이 전쟁 가운데 또한 그 고난이 계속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이로 인해 세상은 검은 말로 상징되는 빈궁을 맞이합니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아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 보리 석 되를 살 수 있는데 이는 노동자가 매일 일해도 입에 풀칠하기 힘들 정도의 수지입니다. 왜?
이제 모든 것이 전쟁을 통하여서 다 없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살기 어려워지는 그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는 어쩌면 하나님의 그 심판이기 전에 인간의 욕심으로 인한 죄의 결과가 우리 가운데 삶을 영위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 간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것의 마지막은 청황색 말, 곧 사망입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아멘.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가운데 흩어져 나름대로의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은 전쟁과 어리석고 악한 권세자들과 경제적 부조리로 인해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다 하고 있지만 결국 세상의 부조리와 이 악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은 사망에 이르는 결과를 낳게 한다는 거죠. 성도는 평안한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심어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중요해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내가 평안함으로 살고 있다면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심어야 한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은혜를 이때 심어야 할까? 우리가 고통의 순간 또 고통의 날을 맞이하면 이 은혜의 열매를 먹음을 통하여서 그 고통의 시간을 견뎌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를 심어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혹시 지금 평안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심어놓기를 바랍니다. 이 열매를 심어놔야지 여러분이 그 환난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그 순간에 내가 심어놓았던 그 하나님의 열매를 먹음을 통하여서 그 고통의 시간들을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기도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심어놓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내가 지금 열매를 심어놓으면 내가 고통의 순간이 와고 힘든 상황이 와도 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지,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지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은혜로서 그 고통의 시간을 견뎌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안할 때 기도하는 거예요. 평안할 때 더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함을 통하여서 그 열매들이 점점점 자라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믿음의 열매가 견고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더 기도하면서 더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일곱째 인을 떼시는 분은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을 떼심으로 임하는 심판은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에요.
여러분, 이 심판이라는 게 결국은 우리들이 기도한 것에 대한 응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기도합니까? 세상의 불의가 이 세상에 창궐하기 때문에 하나님 공의로 심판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억울한 거 하나님께서 풀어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왜? 악한 자들은 멸하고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심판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순교자의 영혼들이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 악을 물리쳐 주기를 탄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아멘. 이것은 사적 복수가 아니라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호소하는 기도입니다. 땅에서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켜 말씀대로 충성했던 이 순교자들은 하늘에서 높임을 받는 줄 믿습니다. 우리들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며 불의한 핍박을 받을 때 끝까지 온유한 자세로 믿음을 지키고 진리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재앙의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자기들 위에 떨어질 것을 호소하죠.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아멘. 그들이 세상에서 자랑하고 의지했던 모든 것은 재앙과 심판을 피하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이거 있으면 살겠다라는 것들이 마지막 심판의 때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고 그것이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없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돈이 많으면 살기는 편하죠. 돈이 많으면 또 삶을 영위하는데 편리한 생활들을 영위하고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재앙의 날에, 심판의 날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고 우리를 보호하거나 도와줄 수 없다는 거죠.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이 강한 방패요 보호막인 줄 믿습니다. 성도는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묵상하며 늘 감사해야 한다는 거죠. 또 십자가의 은혜가 세상 무엇보다 값지고 귀한 것임을 오직 알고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하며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 십자가만을 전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모든 이 심판은 아무도 피할 수 없는 무서운 진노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살리셨듯이 우리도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함으로 죽음의 심판에 놓인 자들을 살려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준비되지 않는 자들에게 최후의 심판은 날은 그 도적과 같이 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판의 날이 다가옴을 잊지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복음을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함으로 생명에서 생명에 이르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바로 즉시 기도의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견고한 믿음을 통하여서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평안할 때 하나님 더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를 심게 하시고 은혜를 심음을 통하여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고통의 때 그 열매를 먹으며 참고 견디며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의 신앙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 연약한 믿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 되게 하셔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주사랑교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몸이 아프고 또 연약한 자들 하나님께서 늘 붙들어 주심을 통하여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그들이 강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 또 다음 세대들 날마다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세상 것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의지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날마다 평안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장래 중에 있는 우리 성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주시고 또 하늘의 위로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모든 장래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일을 준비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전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